응두서리태 삽목 후 일 차입니다. 천삼백여 포기 어제 삽목을 다 했죠. 아주 잘 크고 있습니다. 이것은 이 단 삽목을 한 거죠. 위쪽 적심한 부분이 커서 이것도 삽목을 했는데 이 단 삽목도 아주 나중에 엄청 큽니다. 오히려 일 단 삽목보다 이 단 삽목이 더 잘 큽니다. 하여튼 이렇게 오늘도 잘 크고 있는 삽목 서리태, 지중 녹화해서 그런지 색깔도 진녹색이죠. 그리고 한 삼, 사 일 후에 또 이렇게 삽목을 하고 일주일 지나면 다시 뿌리가 나옵니다. 그것을 육이오 전후 비가 올 때 심어주면은 아주 활착도 잘하고 광합성 작용이 활발해서 아주 아주 잘 크는 삽목 서리태가 되겠습니다.